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을 이어서 릴레이라고 하는 부품이 도대체 도면 속에 어떻게 표시가 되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이전 영상 릴레이 1편을 보지 않으셨다면 그것을 먼저 볼 것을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릴레이의 working, 릴레이가 어떻게 operation 하는지 이해를 먼저 하시고 나서 이 도면을 보시는 게 훨씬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릴레이는 기본적으로 스위치라고 하면 되는데요. 이게 왜 사용이 되어지냐 하면요. 릴레이는 일반 전류가 흐르는 것보다 더 많은 전류를 delivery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릴레이는 스위치를 더 safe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릴레이 자체가 스위치이기 때문에 따로 사용되어지는 스위치를 더 safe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죠. 그게 이제 릴레이의 기본적인 거고 더 이상 알 필요 없습니다. 일단 제가 도면을 여러 개를 많이 좀 훑어봤는데요. 가장 기본적이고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다가갈 수 있는 wiring diagram 뭘까 하다가 찾아낸 게 바로 이 혼입니다. 여러분들 띠띠빵빵 아세요? 네, 크락션이라 하죠. 크락션이라고 부르는 이것에도 이제 당연히 릴레이가 들어가고요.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junction box. 모든 배터리는요, 모든 파워는 무조건 junction box를 거칩니다. 왜냐면 퓨즈와 릴레이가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뭐 링크, 이 세 가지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 safety 장치를 먼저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모듈이나 혼이나 뭐 헤드라이트나 이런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무조건 모든 배터리에서 다음으로 향하는 것은 fuse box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터리에서 fuse box로 향하지 않고 배터리에서 뭐 이상한 곳으로 바로 향한다. 그거는 애프터마켓 싸제로 뭔가 설치될 것을 확률이 가장 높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오늘 볼 것은 릴레이입니다. 자, 이 junction box 안에 보면 혼 릴레이라고 있습니다. 혼 릴레이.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 그림이 좀 많이 도움이 되나요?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 밑에 게 자석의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고요. 저희가 이 서킷을 완성하는 순간 요 위에 놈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서킷을 another 다른 서킷을 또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해가 안 가시면 그 전 강의를 한 번 더 보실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혼 릴레이가 어떻게 혼에 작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 그것을 저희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적으로 보면요, 이 전체적인 wiring diagram을 봤을 때 눈에 띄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당연히 릴레이가 있겠죠? 그리고 혼, 왜냐면 이게 혼 도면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나서 이쪽에 보시면은 steering wheel이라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시면 switch hon이라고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right hand, left hand의 다른 점은 이거는 right hand, steering이 오른쪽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거는 steering이 왼쪽에 있는 차량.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차량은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 steering이 오른쪽에 있는 차량은 이걸 보시면 됩니다. 두 개 다가 해당되진 않아요. steering이 두 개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문 차량, 극히 드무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작용을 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서킷을 먼저 보겠습니다. 컬러는 빨간색부터 시작하고요. 자, 당연히 배터리에는 그라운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 그리고 이 positive line에서 이 플러스는 저는 이제 positive라고 얘기하거든요. 아니면 플러스에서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플러스에서 라인이 연결되어 있는 곳까지 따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퓨즈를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가는 데가 어딜까요? 릴레이요. 릴레이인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지금 서킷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까지는 12V가 계속 있는 상태예요. 그럼 그라운드는 어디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라운드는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뒤로 back해서 여기까지가 전체적으로 그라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네요. 사실상 보면은 여기까지가 그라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서킷이 지금 브레이크가 됐잖아요. 끊어져 있잖아요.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파워가 들어와 있는 구간까지가 positive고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negative, ground가 되게 됩니다. 무조건 여기 끝에가 그라운드라는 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서킷은 그렇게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라인 또 하나 더 있죠? 똑같이 파워가 들어가는데 빨간색으로 할게요. 똑같이 파워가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이 라인에서 여기도 가지만 밑에 쪽으로도 파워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이 점박 있죠? 이런 것들 중간중간 이런 것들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게 이게 대체 뭔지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제가 한 번에 또 모아서 다른 영상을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에서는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점박이는 이게 그대로 통과가 돼요. 쭉 통과가 되죠. 이게 제가 이제 말했듯이 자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일반은 일단적으로 자기장이 없는 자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자기장을 발생하기 위해서 조건이 있어요. 이 라인을 그라운드화 시켜주면 돼요. 자, 하나는 junction box 쪽에 알람, body control 모듈에 알람으로 갑니다. 왜냐면 저희들 차에 차 누가 막 때리거나 막 차에 누가 도둑질 해가려면 차 자체적으로 삐삐삐삐 알람 울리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이거 거기에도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쭉 또 라인을 따라갑니다. 도면은 라인만 쭉 잘 따라가면은 거의 90% 이상 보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쳐가는 게 이제 clock spring이라고 합니다. 제가 steering 안에 clock spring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에어백이랑 관련이 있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또 제가 기회가 된다면 동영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냥 clock spring이란 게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거치는 게 모듈. 자, 모듈이죠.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의 모듈이에요. Right hand. 자, 오른쪽 사이드에 steering이 있는 모듈이에요. 그 안에, 이 모듈 안에 있는 혼 스위치입니다. 이거의 혼 스위치, 이 전체적인 혼 스위치의 모듈이 아니고 steering wheel 안에 있는, 이 steering wheel 안에 있는 한 개 스위치를 지금 이 도면에만 표시를 한 거예요. 왜냐면 전체적으로 다 그걸 그려놓게 되면은 보기도 어렵고 헷갈리기 때문이죠. 그리고 나서 이 파워가 어디까지 가냐? 여기서 멈춘다. 왜냐면 이게 스위치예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게 여기랑 contact이 안 돼 있죠. 네, 전혀 되어 있지 않아요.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다음은 뭘까요? 그렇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라운드가 돼요. 지금 와이어 색깔도 보시면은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에어백 모듈을 거쳐서요. 쭉 내려와서 어디로 갔는지 계속 볼게요. 또다시 clock spring 쪽을 거쳐가네요. 그리고 나서 라인을 계속 따라가면은 어디가 나오나요? 어디가 나오나요? 그라운드가 나오죠. 이 모양이 제가 그라운드라고 첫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이 모양이 그라운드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다른 라인이 하나 더 있었죠? 이거는 이쪽 라인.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스티어링이 차가 있으면 스티어링이 왼쪽에 있는 거고, 이거는 스티어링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자, 전체적인 서킷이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하셨으니까 그러면 릴레이가 어떻게 작동이 되냐, 그것을 이제 궁금할 거예요. 일단은 저희가 바로 스위치를 보겠습니다. 스위치 요놈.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까지는 저희가 파워가 있었어요. 12V. 그리고 이 이후에는 그라운드가 있었어요. 그라운드. 근데 이 스위치는 지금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연결을 하게 되면은, 자요, 저희가 이거를 연결했어요. 자, 차 안에서 띠띠빵빵 버튼을 삥 누르고 있어요. 그럼 소리가 나잖아요. 엥 소리가 나잖아요. 그게 어떻게 작동이 되느냐? 요 놈이 누르는 순간 이렇게 달라붙게 됩니다. 그럼 이게 없어지겠죠? 이게 없어졌다 칩시다. 그러면 아까 이 그라운드 된 라인까지 쭉 뒤에서부터 가볼게요. 자, 에어백 모듈 지나서 이 라인이 그러면 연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쭉 갑니다. 쭉쭉 가죠. 다시 위로 백하고요. 쭉쭉 가면은 이게 이제 서킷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배터리부터 그리고 그라운드. 자, 이렇게 서킷이 완성이 됐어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이 부분을 스위치를 밑으로 당겨서 밑으로 밀었다 할게요. 밑으로 밀어서 차 안에서 제가 크락션을 누르고 있죠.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이 릴레이에서 드디어 서킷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제 서킷이 연결이 됐잖아요. 이게 쭉 그라운드까지 갔잖아요. 이 부분도 연결이 됐고 여기까지 그라운드가 됐어요. 그랬을 때 요 녀석이 마그네트, 이 녀석이 이제 자기장의 힘이 생겨서 이 녀석을 밑으로 당기죠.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한다고요? 요 녀석이 밑으로 달라붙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또 하나의 서킷이 완성돼요. 여기서까지, 그 전에는 이게 여기까지만 12V가 있다가 저희가 띠띠빵빵 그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 녀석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하나의 또 다른 서킷이 완성됩니다. 그 라인을 쭉 따라가 볼게요. 어디가 나오나요? 혼이 나오죠. 혼이 뭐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되는 거예요. 혼이 양쪽에 두 개가 있으면 두 개의 혼이 울리는 거죠. 쭉 가서 그라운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서킷이 완성되는 순간 이 혼이 삥 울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심플하죠? 릴레이의 역할은 심플합니다. 내가 스위치를 눌렀을 때 스위치를 작동을 시켰을 때 요 위에 놈을 밑으로 내려오게 해서 이 라인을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이 라인을 활성화하는 순간 이 혼이 작동하게끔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해가 충분히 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요. 저희가 크락션을 눌렀을 때 이곳에 magnetic field가 형성돼서 이 놈을 밑으로 내리면 이곳에 서킷을 완성시키는 겁니다. 완성하는 순간 얘가 12V의 파워가 생기는 거죠. 그 전에는 여기까지가 그라운드였잖아요. 여기까지가 그라운드였는데 저희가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이 그라운드가 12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쭉 가서 여기서 전류를 다 소모하고 마지막에 여기로 갔을 때는 0 voltage ground가 되는 겁니다. 자, 서킷 안에서는 이렇게 심플합니다. 저희가 이제 부품을 하나하나씩 배우다 보면은 더 이상 어려울 게 없어요. 그리고 자동차 내에서는 사용되어지는 그 전기 부품이 따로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한 단계씩 밟아 나가다 보면 나중에 더 복잡한, 더 컴플렉스한 도면을 보게 되더라도 나중에는 꼭 필요한 라인만 보게 되죠. 여러분들 그 도면 안에 라인이 아무리 많아도 저희가 필요한 것만 보시면 끝납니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띠띠빵빵 이렇게 띵띵 하는데 소리가 안 나요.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안 나요. 그러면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이 퓨즈. 이 퓨즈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퓨즈 박스를 연 다음에 퓨즈가 잘 연결이 되는지, 그리고 퓨즈가 아직 상태가 괜찮은지를 보는 거예요. 그럼 퓨즈 괜찮다. 그럼 릴레이를 확인하는 거예요. 릴레이 체크하는 거예요. 그럼 릴레이 체크하는 법은 좀 따로 또 동영상 만들어야겠지만 아무튼 릴레이를 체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두 개가 다 괜찮아요. 그러면 의심해 볼 만한 게 혼.
근데 혼도 괜찮아요. 그러면 제가 뭘 더 의심을 해볼 수 있나요? 바로 이 스위치, 아니면 그라운드, 아니면 여기 그전 파워. 하지만 이거는 이제 진단하는 쪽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진단하는 거는 따로 진단을 어떻게 하는지 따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따로 동영상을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스위치로 여러분을 찾아뵐 텐데요. 스위치가 릴레이보다 더 쉬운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스위치가 사실상 조금 더 컴플렉스합니다. 스위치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를 알아야 릴레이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스위치를 일부러 릴레이 다음으로 넣었어요. 다음 시간에 제가 스위치의 종류와 그리고 스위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